안녕하세요. 송대장TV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트릭은 바로 kickflip입니다. 다양한 각도의 kickflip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kickflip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탠스 위치입니다. 앞발의 위치는 저 정도 mountain bolt 두 개가 보일 정도 위치, 뒷발은 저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에 따라서는 앞발 위치가 살짝 조금 더 뒤로 가서 mountain bolt가 4개 정도 다 보이는 위치, 즉 mountain bolt가 다 가리거나 두 개가 보이거나 4개 정도 보일 때 앞발 위치하고, tail 위치는 지금의 영상에 보이는 위치가 가장 정확한 tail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자, regular kickflip slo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앉아준 후 발을 끌어올린 후에 nose 부분을 발목 스냅을 이용해서 flip을 찹니다. 자, 다른 각도의 regular kickflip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분히 90도 정도 가까이 앉아둔 후에 발목 스냅을 이용해서 nose가 시작되는 부분을 차주게 됩니다. 그러면 뒷발로 먼저 잡거나 아니면 동시에 잡고 landing을 하게 됩니다. 사람마다 kickflip 스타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 경우에는 발목 스냅만 이용하는, 그렇게 앞발이 많이 나가지 않는 kickflip 스타일입니다. Landing할 때는 뒷발로 먼저 잡고 landing을 하고 발이 충분히 넓게 안정적으로 landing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switch kickflip 뒷모습입니다. 앞발을 끌어올린 후에 nose의 대각선으로 발목 스냅을 잡은 후 뒷발이 tail을 잡고 앞발을 잡고 landing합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switch kickflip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앞발을 끌어올리면서 nose 대각선, 뒷발 잡고 landing. Landing 후에 움직임이 적을수록 정확한 kickflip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다른 각도에서의 switch kickflip입니다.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앞발 접고 스냅, 뒷발 걸리고 앞발 landing. 네, landing할 시에는 발이 이렇게 넓게 landing을 해야지 안정감도 있고 몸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뒷모습에서 switch kickflip입니다. Nose에 대각선 돌리고 뒷발 걸리고 앞발 landing. 두 발이 뒤 받기 위해서 landing하는 것이 좋습니다. Landing 후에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정면에서 switch kickflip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 위치, 스탠스 위치 한번 보시고요. 자, 한 90도 정도 앉은 후에 앞발 끌어올린 후 대각선 flip을 하고 뒷발이 붙고 앞발 landing. 자, 다른 각도에서의 슬로우 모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네, 후면, 에서의 regular kickflip입니다. 자, 발목 스냅 나가고 뒷발 잡고 앞발 잡고 정확히 landing 하게 됩니다. 자, 이런 kickflip 연습하실 땐 이렇게 저음을 넘는 kickflip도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알아볼 트릭 영상은 ollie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ollie를 어떻게 하는지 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충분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스케이트보드를 배워보실 분은 뚝섬 보드코리아 뚝섬 파크 또는 강남 송치수 보드스쿨에 참여하시면 됩니다.